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디아이입니다. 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디아이 <laughs> 저만 기다리던 디아이 드디어 나왔네요. 리포트가. 수주는 쌓이고 이전에 음, 디아이가 제가 발표했던 종목이라 제 거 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고, 디에스에서 어, 리포트 좀 새거 나오고 나서 리포트가 안 나왔었는데, 음, 이번에 아이알 또 했거든요. 유월 십칠일 날 케이비에서 했는데 그거 아이알 갔다 와서 리포트 나온 것 같더라고요. 어, 유월 이십이일 날 케이비증권에서 나온 자료고, 스몰캡 하시는 성현동 애널리스트 분이 작성하신 자료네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앞쪽은 넘어갈게요. 반도체 뭐 특이사항이 크게 없어서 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점검 차원에서 어, burn-in 보드와 웨이퍼 상태 또는 패키징 칩의 전기적 신호와 고온 저온에 의한 스트레스 테스트 공정을 수행함으로써 반도체 내구성 및 신뢰성을 검증한다. Burn-in tester. 음, 그리고 매출액은 반도체가 사십칠 퍼센트, 일 분기, 이십일 년 일 분기, 제가 이거 분기 보고서 다 했기 때문에 오백십구억에 영업이익 사십억을 했다. 음, 체크 포인트는 디디알파이브 전환 수혜, 그 다음에 이십일 년 공시된 수주 금액만 천백십팔억 원. 어, 수주 금액만, 이거는 제가 발표 뭐 자료에 뭐 처음 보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미 발표를 많이 했던 종목이라 음, 이렇게 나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큰 것만 볼게요. 낸드 다단화 지속, 테스트 타임 증가에 따라 장비 수요 증가. 낸드 다단화가 지속되고 있는 점도 디아이에 긍정적이다. 통상적으로 고단화가 지속될수록 테스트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burn-in 장비 수요의 증가 요인이다. 주요 고객사인 국내 최대 반도체 업체의 중국 시안, 음, 삼성전자 말하는 거고요. 중국 시안 팹 증설이 예상되어, 예정되어 있으며 자회사 디지털 프론티어를 통해 대응하고 있는 국내 타 반도체 업체 하이닉스죠. 엑스케이 하이닉스 역시 낸드 다단화 백이십팔 단에서 백칠십육 단 진행과 더불어 전년 대비 투자 규모 증가 계획을 발표함에 따라 수혜가 기대된다 라는 게 약간 뭐 포인트고요. 기업 개요는 뭐 제 거 유튜브 보셨던 분들은 지겹게 보셨을 것 같아서 넘어가시고, 음. 반도체 장비 비율로 해놓은 거고, 모니터링 burn-in tester 메인 장비, 그 다음에 multi flexible tester, 뭐 하이 스피드라고 되어 있네요. 이 장비는 뭐 이런 게 있다고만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박원호 대주주가 십삼 점 오 퍼센트, 동생분이 박원덕 십이 점 팔 퍼센트, 자사주가 십칠 점 팔 퍼센트. 음, 자사주 소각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주가 부양을, 어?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자사주를 좀 너무 많네요. 십칠 퍼센트. 네. 그리고 더 매입하셔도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다 했던 이야기네요. 수주잔고가 천오억 원이 있다 를 표시해 두신 것 같고, 낸드 고다나 수주장비 이거 봐볼게요. 디디알포 비중 매출 추이 오가 나오면 이렇게 늘어날 거다. 비중 전망이 매출 및 와이와이 성장률 이천십사 년부터 십팔 년 사이클 디디알포로 하면서 매출액은 늘어났다. 그걸 보여주는 거고, 이제 디디알파이브가 오면서 또 성장을 사이클이 올 거라는 걸 지금 그래프로 우상향 할 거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영업이익률 추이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것 같다. 분기별 수주잔고 추이, 이거는 제가 유튜브로 이전에 남겼던 것 같은데, 음, 분기 보고서에 보면 수주 상황에 어, 천사백팔십억 했는데 사백팔십억은 기납품했고 수주 잔고가 천억 나왔다. 이게, 어, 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최고로 많은 수주 잔고를 가지고 있다 를 보여준 거고, 다 했죠. 재무의 매출 채권, 음, 백십억이 했던 게 이백억. 그리고 회전율 봐도 뭐 밀린 게 많이 없거든요. 이거 이제 매출 채권에 밀린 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는데, 음, 수주잔고도 저만큼 있다. 리스크 요인을 제가 이거 보면서 리스크인지 싶더라고요. 양대 고객사 편중된 매출 구조, 이게 리스크인가 싶어요. 저도 저는 이거를 어, 리스크라고 안 봤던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음, 이 대주주 물량을 줬다고 할지 저는 어, 두 개 다 이런 업체가 없거든요. 그, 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에 둘 다 하는 양수 겸장을 저는 장점으로 봤는데 이쪽에 리스크로 봤더라고요. 케이비증권에서는 양대 고객사 편중된 매출, 이천이십 년 기준 반도체 장비 부문에서 양대 고객사 매출 차지하는 매출 비중이 사십팔 퍼센트 수준이다. 전방산업의 투자계획 변동에 따라 실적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점에 유의해야 된다. 음, 아, 이제 그렇죠. 반도체 사이클이 슈퍼 사이클이라고 계속 하는데 꺾였을 때, 음, 너무 비중이 크다라는 것 같고, 그거는 뭐, 뭐 삼성만 가고 있어도 마찬가지고 하이닉스만 가고 있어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음. 다른 반도체 어, 반도체 업체들은 뭐 안 그런 업체가 거의 없다고 봐도, 사이클이 죽으면 없다고 봐도 무관할 것 같은데, 이런 디아이, 와이아이케이, 엑시콘, 네오셈, 유니테스트, 테스나, 테크윙 이런 업체들이 뭐 반도체 사이클이 죽으면 다 같이 죽는 거는 마찬가지라, 삼성에만 단독 공급하냐 하이닉스에만 공급을 하고 있냐, 이번에 뭐 주성이 아니, 삼성의 벤더로 들어간 것처럼 음 이거는 뭐 리스크 요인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 뭐, 뭐 저 같은 주린이가 애널리스트 분이 한 글에다가 뭐 의견은 제 의견이니까요. 제 유튜브에다가 제가 의견 남기는 거니까 뭐 저희 지인들 보라고 하는 거라, 저희 스터디 또 온라인 스터디 하신 분들도 음, 본인 생각 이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다 저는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고 <laughs> 저한테 카톡 주셔도 되고 다른 의견 있으시면. 디아이는 일부 고객에서 편중된 매출 비 완화하기 위하여, 이거 주담 통화 때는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중국 쪽 뭐 중국 향으로 대만이랑 그쪽으로 비메모리 검사 장비를 확대하고 있다. 디디아이, 디디아이 이거 어, 실리콘웍스나 아, 저기 제가요 그쪽에서 하고 있는 디디아이, 그다음에 에스오씨, 엘비세미콘 어, 하는 디디아이, 에스오씨, 씨아이에스, 차량용 반도체 등의 어, 테스트를 제공하는 장비로 중화권 비메모리 전문 후공정 업체에 공급을 시작하는 등 거래선 다변화를 모색하고 있다. 이거는 공시가 안 되고 주식 담당자분도 있다고만 하고 매출은 따로 안 나와 있으니까 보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이거는 뒤로 돌려서 매출액 뒤로 때려서 공시 난 거랑 매출액 나온 거랑 비교를 해서 봐야지 따로 확인하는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리스크다 라고만 보고, 삼성이랑 하이닉스 들어가는데 리스크다. 뭐 반도체 하는 업체가, 반도체 장비하는 업체가 그거 말고 뭐 다른 거, 어, 이제 제 욕심이라고 하면 뭐 주성이나 다른 뭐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이제 하면 같이 하는 업체들도 있어서 원익이나 그런 업체들처럼 반도체가 상위고 디스플레이가 하위 개념이잖아요. 좀 더 쉬운 장비 쓰니까 어, 디스플레이 요즘에 뭐 오엘이디 쪽 돌아서고 있으니까 디스플레이 장비를 좀 넣으면 안 되나, 테스트 장비를, 제 바람입니다. <laughs> 아무튼 이거는 업데이트 차원에서 하고 있는 거라, 음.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하이닉스에 지금 장비가 안 들어간다고 하는데 하반기에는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하반, 하반기에 들어가려면 육, 칠, 팔월 달에는 칠, 팔월 달에는 나와야 공시가 좀, 아, 어차피 저희가 디지털 프론티어는 공시가 안 나서 어, 확인할 수는 없는데, 음, 공시가 적재적소에 좀 나오면 좋겠네요. 어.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내일은 제가 뭐 지누스 좀 공부했거든요. 지누스 뭐 다른 정보가 안 나오면 지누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